가벼운 안경의 혁명 실버 금테 안경으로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디지털 시대의 필수템, 눈 건강의 히어로를 만나보세요. 하루 종일 화면을 들여다보며 눈이 피곤하고 안구 건조를 겪고 계신가요? 투디터 KRO 뿔테 안경은 트렌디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술로 눈의 피로를 확실히 줄여주고 고급 TR 소재로 착용감까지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언제나 편안하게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눈 건강을 확실히 지켜드립니다. 사용자분들께서는 투디터 KRO 뿔테 안경 덕분에 눈의 피로가 현저히 감소했다고 말하며 하루 종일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투디터와 함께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며 디지털 라이프를 마음껏 누리세요. 블루라이트 차단과 스타일 업그레이드를 원하신다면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겁니다. 디지털 기기의 블루라이트로 인해 눈의 피로와 스타일의 제약이 고민이신가요? 선명한 시야와 독특한 룩을 동시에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주목하세요. 저희 블루라이트차단 오버사이즈 안경은 TR 소재로 가볍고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최신 패션 트렌드인 오버사이즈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으로부터 소중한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빅 사이즈 프레임은 모든 얼굴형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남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안경을 통해 시력 보호는 물론 뛰어난 패션 감각까지 얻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착용감에 만족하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바로 블루라이트차단 오버사이즈 안경으로 눈 건강과 스타일을 모두 챙기세요. 눈 건강과 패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소개합니다. 장시간 PC 작업으로부터 오는 눈의 피로와 무거운 안경이 주는 불편함을 더 이상 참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버 금테 티타늄 안경테의 초경량 티타늄 소재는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게다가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을 차단해 눈 건강까지 책임집니다. 투디터의 빅 PK12 모델로 스타일과 기능 모두 놓치지 마세요. 실제 사용자들은 가벼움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블루라이트 차단 덕분에 눈 피로가 확 줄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트렌드와 보호 두 가지를 한 번에 원하신다면 투디터 안경을 선택해보세요.